카카오페이뿐 아니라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더라도 예, 항상 이십일선에서 매매하시고 하락 추세에서 매매하지 않는 습관만 보기 상승하기 위한 반등이 나오기 위한 조건이 뭘까요? 첫 번째, 음봉의 크기가 작아져야 돼요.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오죠. 결국은 음봉이 이렇게 이렇게 하락을 하더라도 하락폭이 점점 점점 작아지는 흐름이 나와야 돼요. 자, 두 번째는 뭘까요? 두 번째는 횡보를 만들어줘야 돼요. 횡보. 그래서 뭐 음봉도 나오고 뭐 양봉도 나오면서 이렇게 나와줘야 돼요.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. 거래량 자체는 또 이렇게 나와요. 거래량은 그러면 뭐 이렇게 커지잖아요. 거래량 자체도 이렇게 줄어든다니까요. 그러다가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는 구간이 있는데 이때부터가 아마 관심이 갖는 종목 구간이에요. 자, 세 번째는 이동평균선 이십일선이 상승 추세로 돌아서야 되죠. 예. 그렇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횡보가 되면서 여기서 이런 흐름이 나오겠죠. 여기서 조정이 나오면 이렇게 되는 거죠. 예. 이건 네 번째는 수급을 봐야 돼요. 수급. 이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종목은. 그래서 지금 흐름 자체는 예, 여기를 지지하는 흐름이 나와야 돼요. 그래서 지지를 나오고 여기서 차라리 박스권을 만드는 거예요. 차라리 박스권을 만들면서 여기 지금 여기에 대한 매물대가 굉장히 센 거잖아요. 어떻게 보면 굉장히 두텁기 때문에 이 매물대를 점점 점점 소화를 하다가 어떠한 흐름이 나와야 되냐면 윗꼬리가 한번 터져주면 좋아요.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윗꼬리가 잘 한번 터져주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예, 제가 보기엔 예, 추세 상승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지금은 뭐 추가 매수도 하시면 안 돼요. 기다리세요. 기다려. 언제까지 기다릴까? 이십일선이 이제 이렇게 내려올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이런 식으로 내려올 거고 윗꼬리가 한번 나올 때 거래량이 터지는 장대 양봉이나 윗꼬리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. 그리고 그때 공략을 해도, 해도 안 늦으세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봐야 될 게 뭐라 그랬죠? 제가 수급이에요. 그런데 최근에 뭐예요? 하락을 하면서 최근에 이 박스권에서 보니까 어때요? 이게 올라오고 개인이 빠지, 결국은 개인이 내려오고 기관과 외국인이 들어오는 이런 시점이 될 텐데 그 시점이 제가 보기에는 오월 초나 중순 정도 될 것 같아요. 예, 그때가 되면 슬슬 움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